자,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는 아주 멋진 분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우리의 숨은 병도 치유하실 수 있겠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수도 있겠죠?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시작하기를 바래요. 자, 고린도전서 1장 24절 말씀 잘 들어보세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못하시는 것이 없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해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일을 딱 하나 하셨어요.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많은 것을 만들고 파괴하고 죽이고 그런 건 능력이 아니에요. 사람을 살리고 구원을 주시는 게 진짜 능력입니다. 과학으로도 태풍과 폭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전 세계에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이, 차가 사람들이 쓸려가는 일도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데 그렇게 똑똑한 기상청과 과학자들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전 세계에 지진과 집이 무너지는 일들이 엄청 많이 일어나고 있죠? 최근에도 우리나라의 동해에도 지진이 났었죠. 일본에서도 지진이 많이 나요. 사람의 노력으로도 지진과 피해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 나는 의사니까 모든 병을 고칠 수 있겠다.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 의사님이라도 병을 고칠 수가 없는 것들이 많대요. 지금도 불치병과 난치병들이 엄청 많죠? 지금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도 이상하게 정신병과 다툼과 미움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아니, 공부도 많이 하고, 대학도 나오고, 그리고 돈도 많이 있는데 왜 자꾸 행복은 없어지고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숨은 병들이 많이 늘어날까요? 자, 하나님께서 세상과 사람들을 만드셨죠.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고 모르는 것이 없고 모든 것을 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과 사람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생기와 성령을 불어넣으셔서 참 행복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온 세상과 우리 사람을 만드신 주인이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정말 행복하고 능력을 얻겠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축복을 나눠줬었어요. 이때는 병도 없고 문제도 없고 지진과 태풍 같은 피해도 없었죠. 자, 그런데 어느 날 뱀 속에 사탄이 들어간 거예요. 이 사탄이 사람을 거짓말로 속였어요. 야, 너는 하나님 없어도 돼. 하나님 없이 네 마음대로 살아. 니네들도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사단의 속임수에 빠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약속을 어기고 말았어요. 그때부터 사람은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만 전능하시고 하나님만 못하시는 게 없는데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니까 이제부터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듯이, 새가 하늘을 떠나 새장에 갇히듯이, 나무가 땅을 떠나 뿌리가 뽑히듯이 그때부터 영이 죽고 행복을 잃어버리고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 보고 하나님 떠난 문제, 그때부터 원죄와 재앙과 저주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처럼 돼보려고 돈도 벌어보고 과학도 엄청 공부해보고 노력도 많이 해서 멋진 사람도 돼보고 하지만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이 이렇게 꽁꽁 묶고 있거든요. 전능하신 하나님처럼 돼보려고 열심히 해보지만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처럼 될 수도 없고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더욱 심각하게 사단이 준 힘을 가지고 노력하다가 사탄이 준 영적 병에 걸려서 완전히 고통당해요. 결국엔 사람은 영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저주와 재앙을, 지옥을 해결하지 못하고 사단에 잡혀 완전히 지옥같이 살다가 지옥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람의 진짜 문제죠. 자, 이런 문제를 하나님만 해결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참된 행복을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사람의 노력과 방법으로는 절대 사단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지옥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 해결하실 수 있는데 그 방법이 그리스도였어요. 하나님이시자 사람의 몸으로 오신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를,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신 겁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이때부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내 주인이 되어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얻게 돼요. 생명을 얻게 되죠. 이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 자녀가 뭐 하고 있죠? 하나님 자녀는 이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비밀이 있는데 그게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천군 천사가 움직이고 이렇게 생기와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영혼 속에 들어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축복이 우리 것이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를 도와주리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희들을 붙들 것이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를 지킬 것이다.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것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하면 돼요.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나의 문제, 어려움도 해결해 주세요. 세계 살릴 능력을 주세요. 그리고 정말 우리 주변의 친구들을 살릴 수 있도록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우리들은 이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릴 수 있어요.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기도하며 친구들과 세상을 살리는 우리 멋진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우리 못하시는 것이 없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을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항상 기도로
항상 기도로
영적 힘을
영적 힘을
얻게 해주세요.
얻게 해주세요.
해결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병에 빠진
영적 병에 빠진
세상을
세상을
복음으로
복음으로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